I'm married and have a son and a daughter. I'm married and have a son and a daughter. I'm married and have a son and a daughter. Love does not consist in gazing at each other, but in looking together in the same direction. Love does not consist in gazing at each other, but in looking together in the same direction. Love does not consist in gazing at each other, but in looking together in the same direction. Lots of people want to ride with you in the limo, but what you want is someone who will take the bus with you when the limo breaks down. Lots of people want to ride with you in the limo, but what you want is someone who will take the bus with you when the limo breaks down. Lots of people want to ride with you in the limo, but what you want is someone who will take the bus with you when the limo breaks down.
자, 안녕하십니까. 하루 5분만 한번 영어를 투자해보세요. 진짜 영어가 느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배울 주제는요, and or but 조심하기. 진짜 이 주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영어를 조금 잘하시는 분들이나 영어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혹은 영어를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이 and or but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 그런지를 이따 설명해 드릴 텐데, 이 and or but 같은 것들 우리는 등위 접속사라고 배웠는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죠? 선생님 이런 거 되게 싫어한다 그랬죠? 자, 이 and or but이 하는 일은 뭐냐면은, 자, 등위가 뭐냐면 같은 위치를 접속해준다, 같은 위치를 받는다라고 우리가 한글말로 이렇게 바꿔서 말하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같은 위치를 받는다. 오케이. 어떤 같은 위치를 받는지 볼게요. 명사를 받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동사도 받고, 구도 받고, 절도 받고. 절은 뭐죠? 주어와 동사가 있는 거. 구는 주어와 동사가 아닌 덩어리. 자, 명사를 받는 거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 I like an apple, a banana, and an orange.
애플과 바나나와 오렌지를 좋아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and는 마지막에 애플과 바나나와 오렌지 명사를 각각 단어들을 받은 그런 and 등위 접속사, 즉 and였고요. 동사를 받는 것도 있고 구를 받는 것도 있고 절을 받는 것도 있어요. 따라서 이 절 같은 걸 받는 거면은 굉장히 해석이 길어지고 또한 어떤 것이 주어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이런 and나 or이나 but이 나오면은 한번 무조건 한번 긴장해보자. 자, 긴장해봅시다. 한번 진짜 긴장해야 돼요. 자, 그럼 바로 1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I'm married and have a son and a daughter. 보면은 and나 and가 두 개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게 일단 먼저 해석해 보면 나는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가졌습니다. 오케이, 좋아. 이 and는 뭘 받는 거죠? 당연히 am married 동사와 have를 연결시키는 거죠. 따라서 위에 1번이라 제가 적을게요. 의미로. 그 다음에 보시면은 가졌습니다. 한 남자와 그리고 한 아들과 하나의 그리고 딸을 가졌습니다. 이 and는 뭘 받는 거죠? 아, 좋았어. 명사를 받는 거였어. 제가 and, or, but이 나면 뭘 받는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느낌이 점점 오죠. 이 and는 뭘 받는 거였다? 아, married와 have를 연결시키는 거였고 이 and는 뭐였다? A son과 a daughter를 연결시켜주는 거. 즉 이거는 그렇죠. 동사를 연결시켜주는 거였고 이거는 명사를 연결시켜주는 거였다. 오케이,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Love does not consist in gazing at each other, but in looking together in the same direction. 자, 사랑은 does not consist. Consist는 뭐죠? 구성하다. 구성되어지지 않습니다. 어디에서요? Gaze at은 무엇을 바라보다거든요. 바라보는 것에, 서로 서로를 바라보는 것에서 구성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바라보는 것에 있습니다. 네. Together, 같이. 어디서? 같은 방향을 서로 서로 같이 바라보는 것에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보시게 되면은 이 but은 어떤 걸 연결시켜 주는 거냐면요. 이 in 같은 걸, in 같은 걸 전치사라 그러거든요. 이 전치사들을 서로 연결시켜 주는 but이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는 love does not consist in인데 두 번째 거는 love does in looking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but이 이거 두 개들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인데 앞에 주어는 뭐기 때문에? love이기 때문에. 사랑은 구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서로를 바라보는 것에서 구성되는 것이 아니지만 그러나 사랑은 구성하는 것입니다. 아, 사랑은 보는 것에 있습니다. 같이 어디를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에 있습니다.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거 이해 잘 가죠? 오케이, 다시 이 in과 이 in을 받는 접속사, 즉 이 in 전치사 구를 이 in부터 each other까지를 받는 그러한 접속사, 이 in부터 direction까지 있는 등위 접속사. 따라서 해석할 때는 처음 주어 동사 가지고 주어 동사 이렇게 가준다. 오케이, 다시 한번. 사랑은 서로 서로를 바라보는 것에 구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사랑은 같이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에 생긴다라는 얘기죠. 자, 이게 굉장히 좋아가지고 쌤이 그 명언 같은 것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게 이상하죠. 사랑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래요. 우리가 막 보면서 아, 너 진짜 이쁘다. 와, 되게 이쁘고 정말 사랑스러워 라는 것은 사랑이긴 한데 완전한 사랑이 아니고 사랑의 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모건 스커펙이라는 박사가 있는데 그분께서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정의를 하기를 진정한 사랑을 하는 사람은 언제나 상대를 전적으로 나와 다른 아이덴티티를 가진 하나의 사람으로 인지한다. 서로서로 같이 바라보면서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가 아닌 서로 다른 사람으로 인지하는 것에 전적으로 이렇게 동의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진정한 사랑을 하는 사람은 항상 사랑하는 사람의 독특한 개성을 존중하고 더 나아가 그 개성을 격려해 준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사랑이라는 게 같이 이렇게 꼭 너 바라보면서 와, 이쁘고 이쁘고 정말 좋다가 아니고, 그치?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같이 다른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라는 거고, 그죠? 굉장히 사랑이라는 것은 같이 이렇게 서로서로를 소유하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n gazing과 in looking에 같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a lot of people want to ride with you in the limo. limo라는 게 limousine, limousine. But what you want is someone who will take the bus with you when the limo breaks down. 자, 보면요. 주어가 뭐죠? 많은 사람들은 want to ride, 타기를 원합니다. With you, 너와 함께 타기를 원합니다. 어디에서요? 리무진에서. 자, 그러나 나죠. 그러나. 이 그러나는 그럼 뭘 받는지를 봐야 되는데 아까 명사 뭐 구, 뭐 절 다 받는다 그랬죠. 동사도. 자, 그 다음에 나온 게 뭡니까? What you want가 이 문장의 주어고 is가 동사기 때문에 아, 이것은 주어와 동사를 그냥 받는, 절을 받는 이렇게 but이구나. 절을 받는, 어렵게 말해서 등위 접속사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럼 해석을 해보면은 많은 사람들은 너와 함께 리무진을 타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네가 원하는 것은 누군가이다. 어떤 누군가냐면 명사 다음에 접속사 나왔으니까 will take, 같이 버스를 탈, 그지? 너와 함께 같이 버스를 탈 누군가입니다. 언제냐면 그때 그 리무진이 고장났을 때. 자, 명언이죠. 많은 사람들은 너와 리무진 타기를 원하지만 진짜로 네가 원하는 것은 버스가 고장났을 때 너와 함께 리무진을 같이 탈 누군가입니다 라는 것이. 자, 오케이. 정말 괜찮은 지문이었고 우리 and or but 같은 경우 나오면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한 번 더 긴장을 해보고 이게 뭘 받는 걸까? 앞뒤 문장을 한번 째려보면서 항상 긴장하는 태도를 가졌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루 5분 영어의 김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